자, 이백칠십 번 볼게. 이백칠십 번. 두 자연수, 여기 적어놔서 두 자연수 위에 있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네모와 밑에 있는 자연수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 곱하기 칠의 최대 공약수가, 얘가 최대 공약수야. 최대 공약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일 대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이랬어. <clears throat> 그럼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있는 것, 그러, 그 소인수를 쓰고 칠은 쓰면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지수는 더 작은 애를, 공통인 거니까 더 작은 애를 써야 되니까 얘가 지금 삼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삼의 네 제곱이고 얘가 얼마고 하면 삼의 제곱이 써진 거지, 그지? <clears throat> 근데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이랬다. 음. 자, 그래서 일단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여기 함정이 있는데, 선생님 그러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삼의 제곱 끝 아닌가요? 삼의 제곱. 그럼 답이 삼의 제곱은 구여야 되는데 이 구가 끝이 아닌가요? 근데 그 여기서 함정은 뭐냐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라고 했지. 그치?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소인수분해 했을 때 요 소인수 하나를 적으라는 뜻이 아니야. 그치? 그럼 이 네모 안에는, 이 네모로 좀 키워볼게. 이 네모 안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애는 삼의 제곱이고, 그치? 반드시 쟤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근데 추가로 다른 애가 들어가도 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뒤에 오가 들어가도 얘는 최대 공약수 영향을 안 주니까 상관이 없는 거지. 그치? 그리고 뒤에 십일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근데 안 되는 건 누구겠어? 여기에 만약에 칠이 들어가면 얘랑 합쳐서 최대 공약수가 바뀌어버리겠지. 그치? 그래서 삼의 제곱에다가 칠을 제외한 칠을 제외한 <clears throat> 칠을 제외한 소수 음, 들어가도 돼. 근데 당연히 칠을 제외한 소수 중에서도 어, 삼도 제외해야겠지. 삼도 적자지. 칠, 사. 왜냐하면 삼이 하나 더 들어가면 얘가 바뀔 테니까. 그래서 될 수 있는 걸 쭉 적어 한번 적어보자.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일단 삼의 제곱 곱하기 이도 상관없어. 그지? 이가 더 있어도 최대 공약수 이의 제곱인 걸 맞춰지잖아. 그지? 그 다음에 또 삼의 제곱 곱하기 어, 오도 돼요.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은 안 돼. 십일도 돼요. 또 이런 것도 돼요. 이 둘을 합쳐서 삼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오도 상관없어요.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 다 괜찮지? 괜찮아. 그지? 그래서 이제 보기를 보고 골라볼게. 일 번 보기는 십오예요. <clears throat> 일 번 보기 십오. 십오가 삼 곱하기 오니까 안 돼. 삼의 제곱이 있지를 않잖아. 그지? 땡. 이 번은 너 안 된다. 이 번은 십팔이야. 십팔은 삼의 제곱이 있고 이가 있으니까 너는 오케이지. 되지. 아까 된다 했잖아, 이거. 그 다음에 삼 번. 어, 이십일이야. 이십일은 삼 곱하기 십인데 삼의 제곱이 없잖아. 안 돼. 그 다음에 사 번은 이십사. 너 안 되지, 그지? 어, 삼, 팔, 이십사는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안 돼. 삼의 제곱이 있어야 되잖아. 오 번은 이십칠이야. 이십칠. 이십칠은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인데 삼의 세제곱이지. 삼의 세제곱이면 안 되겠지. 왜 삼의 세제곱 들어가면 여기 삼의 세제곱 들어가면 최대 공약수가 삼의 세제곱으로 바뀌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문제 조건이 맞지 않다고. 그래서 이백칠십 번의 답은 이 번이 된다. 이 번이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물어보고 나머지 여기 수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이 추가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 이백칠십일 번으로 가볼게. 여기 이백칠십일 번. 오늘 수업은 이거 C 단계, 이 단원 C 단계입니다. 자, <clears throat> 세 자연수가 있는데 세 자연수 하나는 육십이고 하나는 어, 어떻게 생겼냐 이거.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생겼고 다른 한 수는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b야. 이렇게 b제곱. 이것의 최소 공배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될 때 이들의 최소 공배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니까 얘도 일단 소인수분해 해놓을게. 그럼 얘 소인수분해하면 육 곱, 육 곱하기 십이니까 이 두 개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겠네. 어, 이렇게 생겼어, 그지? 그럼 얘 최소 공배수로 가자. 이제 최소 공배수. 자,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여기 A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 결정은 되지 않았어, 그지? 이에 이 A가 일이라면 얘가 일이 될 테고, 그지? 아, 최소 공배수구나, 쏘리. A가 삼보다 크다면 A가 될 테고, 그렇지 않으면 삼이 되겠지, 그지? 최소 공배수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은 이미 다 나와 있지, 지수가. 그러면 삼의 제곱이겠지, 큰 거. 곱하기. 최소 공배수는 여기 오가 여기만 있고 여기는 없지만 적는 거지. 이 중에서 큰 거 적는 거지. 곱하기 칠은 여기 혼자만 있지만 적는 거다, 이렇게. 자, 여기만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 그지? 여기는 어, A나 삼 중에 하나야. 큰 놈이 오는 거야, 그지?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최소 공배수가 어떤 수의 제곱, 이 최소 공배수가 제곱수가 된다는 거야. 제곱수. 제곱수가 된다는 거는 지수가 짝수라는 거야, 그지? 지수 짝수.
오케이. 이랬을 때 <clears throat> 가장 작은 자연수 A, B를 구해보래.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러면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자, 여기 지금 이의 지수가 만약에 삼이 된다면은 제곱수 안 되는 거잖아. 삼이 된다면. 그러면 짝수가 되면서 삼보다 커야 되니까 A는 사, 육, 팔 되지만 가장 작은 A는 사가 되겠지. 그 다음에 B는 짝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 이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A 사, B 이가 되면 이 수는 지수가 모두 짝수에서 제곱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해봐라. 그럼 답이 육, 삼 번 육이 되겠네. 그치? 어, 제곱수가 되려면 지수가 짝수여야 된다. 그러면 이 문제는 두 가지 내용이 섞여 있어. 그쵸? 소인수 분해했을 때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냐? 공통인 소인수들에는 지수가 큰 거를 쓰고 어, 세 숫자 중에서 한 놈의 숫자 빼만 있는 것도 무조건 써야 돼. 그지? 그런 걸 갖추고 그 다음에 지수 짝수가 되는 제곱수 내용 합쳐져서 만들어진 문제다. 그 다음에 이백칠십이 번으로 가볼게. 오케이. 자, 이백칠십이 번이야. 어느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은 이백육십사 명이고 <clears throat> 여학생은 이백사십 명인데 <clears throat> 이백사십 명인데 각 반의 남학생을 A명, 여학생을 B명으로 모두 같게 나누려고 한대. 각 반. 그럼 일단 반수가 있겠지. 반수가 도대체 몇 반 있냐고, 그지? 어. 몇 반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남학생과 여학생, 남학생을 A명, 여학생 B명으로 모두 같게 나누려고 한다는 거는 어, 예를 들어 뭐 남학생이 모든 반에 열여섯 명씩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남학생이 이렇게 다, 다 이렇게. 어. 그럼 여학생은 뭐 열, 열네 명씩 들어간다는 거야, 여학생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다 들어간다는 거지. 반수에 따라 결정되겠지, 이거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얘들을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보자. 그때 A 빼기 B 구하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자, A는 각 반에 들어가는 남학생 수고 B는 각 반에 들어가는 여학생 수야. 이랬을 때 어, 반의 개수를 최대로 할 때, 방 개수 최대로 할 때 그때 A 빼기 B 구하는 거야. 그러면 방 개수가 최대 공약수일 거 아니야, 그지? 방 개수를 구해봐. 이백육십사, 이백이. 보나마나 이게 이십사겠네, 그지? 이백육십사와 이백사십이 있는데 이 둘의 최대 공약수는 일단 한번 이 둘의 차이가 이십사니까 이십사가 된다면은 얘가 무조건 최대 공약수겠지. 더 이상 차이 나는 게 제일 크게 이십, 이십사는. 이사면 여기 먼저 하면 여기는 십이잖아. 그치? 여기 십일이겠네, 그지? 어.
최대 공약수 이십사가 맞아, 그지? 그럼 반이 스물네 반이 있다는 거야. 스물네 반이 있으면 남학생은 한 반에 열한 명씩 스물네 반 하면 되고 여학생은 한 반에 열 명씩 스물네 반 하면 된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A가 십일이고 B가 십이니까 이걸 빼주세요. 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문제다. 그래서 A 빼기 B가 일이다. 이백칠십이 번. 그 다음에 이백칠십삼 번으로 가볼게. 그냥 이런 문제 풀면 좋겠지. 시간 몇 분쯤 됐어?
십 분이요.
벌써 십 분 됐어? 와, 이백칠십삼 번 풀고 또 끊을게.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두 벽면이 직각을 이루며 연결되어 있다. 그럴 때 벽 안쪽의 두 벽면의 크기가, 어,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타일을 빈틈없이 붙이려고 한다. 타일의 크기를 되도록 크게 할 때 타일의 개수를 구해보래. 벽과 타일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는데 벽의 그림을 그려보면 벽의 그림이 십사, 삼백 이렇게 생겼고, 어, 아, 백사십, 이쪽 백사십, 이쪽 삼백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이쪽 직각으로, 어, 직각으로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는데, 어, 여기 점선으로 그어주면 이해가 되겠지. 여기를 점선으로 그어줘. 여기가 너무 오버됐네. 이렇게 여기 직각이 이쪽 이렇게 직각이란 거야, 그지? 어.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는 여전히 똑같이 벽면, 여기는 백사십 똑같고 여기는 백육십이래. 예. 그 이 직사각형 두 개를 떼서 그려보면 이렇게 직사각형 두 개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백사십짜리, 삼백짜리, 그 다음에 얘는 백사십짜리, 밑에 그릴까? 백사십짜리, 백육십짜리. 어. 이거 벽면 두 개를 떼면 이렇게 생겨. 백사십, 백육십. 이렇게 생겼을 때 이 두 벽면의 안쪽에 두 벽면의 크기가 크기 같은 정사각형 모양 타일을, 그 정사각형 타일을 이렇게 붙인다. 이 정사각형 타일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게 지금 두 개니까 여기 하나만 하면은 최대 공약수 구하면 되고 여기 하나만 하면 최대 공약수 구하면 이 타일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이거 두 개 다를 똑같이 해야 되니까, 그치? 벽면에 여기서 딱 벽이 끊기니까 그러면 얘 최대 공약수 구하고 얘 최대 공약수 구해가지고 그들의 공약수들 중에서 어, 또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겠지. 그래가지고 이걸 뭐 삼백하고 백사십을 먼저 하면, 아, 이거 이십으로, 어, 이십으로 해볼까? 이십으로 먼저 해보자. 이십 하면 십오, 이십 하면 칠. 예, 끝났네. 그지? 얘는 최대 공약수 이십 나오고 얘는 백사십, 백육십 해오나 마나 이십이네 이게. 그지?
그러면 이십, 이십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팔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문제 왜 이렇게 쉽게 내냐? 쉽게 안 겠냐? 이렇게 쉽게 내면 어떡해. 둘 다 최대 공약수가 이십으로 똑같아. 뭐 하자는 거야, 이게. 문제가 너무 쉬운데? 그러면 이거 이십, 이십짜리 정사각형 넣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타일 개수 몇 개인지 세보자고. 자, 이십이면 이쪽에 열다섯 개, 이쪽에 막 일곱 개니까 여기에 타일 개수를 이거 곱하면 오, 칠이 삼십오니까 백다섯 개 들어가겠지. 여기에는 칠, 팔이 오십육 개 들어가네. 그지? 그래서 합치면 되지. 그러면 백육십일 개인가? 이거 문제를 쉽게 낼게요. 오 번이 답입니다. 여기 달라야 재미있는데 이게 뭐 똑같이 내버렸네. 그지? 에헤. 만약에 다르다면 문제는 재밌어지는데 여기에 최대 공약수는 만약에 이십사가 나오고 여기 최대 공약수가 십팔이 나와. 그러면 이십사, 십팔이니까 얘를 맞추면 얘가 안 맞고 얘를 맞추면 얘가 안 맞는 상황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십사와 십팔을 한 번 더 최대 공약수 구해가지고 육으로 맞춰야 여기 다 둘 다 맞는 건데 이 문제는 쉬워져 버렸네. 그지? 그래서 이백, 이백칠십삼 번 최대 공약수 활용 문제였습니다. 끊어주세요.